안녕하세요. 오늘은 영등포 쪽에 왔는데 영등포에 아주 특별한 옛날 집이 있어서 보러 왔습니다. 예, 주변 풍경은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집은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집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어떤 집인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바로 이 집이에요. 이 집이 일본 집인데 특이한 게 뭐가 있냐면은 옛날에 백 년 전에 이 집이 지어진 거예요. 지어졌다가 그 다음에 이 건축물이 들어선 거죠. 앞뒤로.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서 이 집은 완전히 찡긴 거죠. 신축하기도 힘들죠. 사람이 살고 있는지도 잘 모를 정도로 아주 특이한 집이 되고 말았어요. 참 특이하게 이런 걸 말 그대로 찡긴 집이라고 그러죠. 예, 오늘 이렇게 특이한 일본 집 한 채 구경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